일상을 위협하는 지독한 어깨 통증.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아파서 잠도 잘 못 잤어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환자를 괴롭히는 증상들.
자다가도 한 수십 번씩 깰 정도로 아프니까요.
팔의 움직임을 돕는 어깨 힘줄. 이 어깨 힘줄이 파열되면 봉합술로 치료를 하는데요. 파열 정도가 심하면 봉합조차 불가능합니다.
어깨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삶의 질이 떨어진다고 아주 심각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어깨 통증이 뭐 잘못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열심히 살아오면서 내 어깨 속에 쌓여있는 것들이 육십 대쯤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봉합이 불가능한 어깨 힘줄 파열은 힘줄 이전술을 통해 치료가 가능한데요. 예전처럼 활발한 일상생활과 함께 잃어버린 자신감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의 아픈 어깨에 새로운 희망의 날개를 달아주는 정형외과 전문의 백창희 병원장. 어깨가 아프지 않을 때 우리는 어깨 건강의 소중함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깨가 한번 나빠지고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온통 어깨에 신경이 쏠리게 되죠.
이 팔 위로 많이 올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때마다 그 정상적이 아니고 오른팔이 안 좋다 안 좋다를 느꼈어요. 그러다가 추석 무렵에 산소에 벌초를 하다가 발을 좀 삐끗했는데 안 넘어지려고 우측에 힘을 딱 준 그때부터 아이쿠 소리가 나왔어요.
가벼운 가방 하나도 들지 못할 정도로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통증으로 잠 못 드는 날도 많아졌죠. 심지어 밥을 먹는 것도 어려워졌는데요.
어깨가 올리기만 하면은 무거운 걸 들지도 못하고 올리지도 못하고 밥을 못 먹을 정도입니다. 수저를 들 상태에서 올라가지를 않으니까 억지로 올리려고 그러면 너무 아파가지고 소리가 날 정도에 아, 아프다 이렇게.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정확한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검사 결과 어깨에 있는 네 개의 근육 중 두 개의 근육인 극상근과 극하근이 파열돼 있었는데요. 과일 농사를 하면서 무거운 짐을 옮길 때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갔던 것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우측 팔이 아파서 팔을 들기도 힘들고, 특히 포도 농사를 하실 때 팔을 높이 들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농사일보다도 수저질을 하는데 팔이 안 올라가다 보니까 고개가 가고, 실제 옷을 벗겨보니까 우리 등 날개뼈의 아래 근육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극상근은 팔을 옆으로 돌리는 기능을 하고 극하근은 어깨 외회전을 담당하는 근육입니다.
이 두 개의 근육이 파열됐기 때문에 팔을 들거나 돌릴 때 통증이 발생했던 겁니다.
자, 그 정도. 어, 또 내려보세요. 이 근육이 이 팔 속에 뼈를 들어 올려야 되는데 올려보세요. 이 근육이 이렇게 잡아당기면 뼈가 이렇게 돌아야 돼요. 이렇게 원래는. 근데 이 근육이 떨어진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다 죽고 없어. 여기까지 끌어다 붙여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이게 안 되니까 얘 대신 할 역할들을 등에서 떼는 거예요. 등에 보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얘가 지금 다 죽고 없어요.
가벼운 어깨 힘줄 파열의 경우 봉합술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얘가 죽고 근육인데 얘가 역할을 못 하니까 이 뼈를 들 수가 없어요.
봉합이 불가능할 정도로 어깨 힘줄이 파열된 경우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걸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을 저걸 보고 설명을 할게요. 결국 팔에 있는 뼈를 들어 올리는 것은 근육인데 근육이 죽고 없으니까 어깨 속에서 그 기능이 사라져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사라져 없어져 버린 근육 대신에 등의 날개뼈에 붙어 있는 하부 승모근을 떼서 어깨로 옮겨준다. 그래서 이사를 시킨다. 그래서 힘줄 이전술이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이재춘 씨의 어깨는 힘줄 이전술을 통해 새로운 날개를 달게 될 수 있을까요? 떨어진 지 오래된 어깨 힘줄은 안으로 깊숙이 말려 들어가 봉합하기 위해 끌어당겨도 끌려오지 않고 약해서 뚝뚝 끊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있는 힘줄을 끌어와야 하죠.
예전에 수술했던 흔적들도 많고 그래서 정리 정도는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시간을 좀 들여서 깨끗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줄 이전술은 어깨 주변 다른 곳의 힘줄을 찾아 어깨 속으로 옮김으로써 어깨뼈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수술입니다. 이재춘 씨의 경우 광배근과 하부 승모근을 이전시켜 파열된 극상근과 극하근을 대신합니다.
이쪽으로 나왔죠? 이제는 아킬레스건이 어깨 속에 들어가서 무사히 뼈에 튼튼하게 아주 잘 안착이 됐습니다.
수술을 통해 뼈가 흔들리고 움직이는 증상이 개선돼 통증이 완화됩니다. 어깨 관절의 탈구와 관절염 진행도 막아줘 치료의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이죠. 수술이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어려운 수술이 끝난 만큼 두 개의 힘줄이 뼈에 제대로 잘 안착을 하는 과정이 이제 남아 있는데요. 어, 팔 주 동안 보조기를 찬 상태에서 옮겨온 힘줄들이 뼈에 잘 생착을 할 때까지 고정을 팔 주 동안 잘 해놓은 다음에 팔 주가 지나서 이제 보조기를 풀고 서서히 움직이면서 스트레칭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광배근 이전술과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통해 파열된 힘줄 대신 튼튼한 어깨 힘줄을 갖게 됐습니다.
봉합이 불가능해서 치료를 포기해야 할 오십, 육십 대 환자는 물론이고 인공관절은 하고 싶지 않은 젊은 노인들에게 최대한 자기 관절로 오래 사용할 수 있게 시간을 벌어주는 게 이러한 힘줄 이전술입니다. 이러한 힘줄 이전술은 어깨 통증도 잡아주거니와 어깨 관절이 흔들리지 않게 안정성도 주고 또 팔을 올리게 하고 또 인공관절을 안 하고 최대한 자기 관절로 오래 살 수 있도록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보조기를 착용해야 하고 완전히 회복하려면 팔 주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지만 통증이 사라진 것만으로도 생활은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더 이상 통증으로 잠을 설칠 일도 없어졌죠.
이제 수술을 마치고 나오니까 그 아팠던 어깨가 나서니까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요. 아픔도 나았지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금방 나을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왜 이리 늦게 왔나 하는 느낌이 듭니다. 아주 좋습니다.
회복을 통해 다시 예전 생활로 돌아갈 생각에 설렘 반 기대 반입니다. 움직임에 자신감이 붙으니 삶의 희망이 다시 싹트게 됐죠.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농사꾼으로서 제가 포도 농사를 짓거든요. 더 잘 짓고 싶고 더 맛있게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뭐 어깨는 날개란 말이 틀림없는 말입니다. 어깨가 조금 아팠을 때 고쳐가면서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아름답습니다.
김인수 씨는 이 년 전 어깨 힘줄 이전술을 받았습니다. 당시 다른 병원에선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는데요.
옛날에는 팔이 아파서 올리도 못하고 옷도 제대로 못 갈아입고 그랬는데 지금 상태는 내 마음대로 옷도 갈아입고 지금 상태는 좋습니다.
어깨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육인 극상근과 어깨 외회전을 담당하는 극하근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김인수 씨의 진단명은 봉합 불가능한 어깨 힘줄 파열. 일을 할 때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해오면서 어깨에 무리가 간 것이죠. 팔을 뒤로 돌릴 때나 팔을 들어 올릴 때 참을 수 없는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이식한 하부 승모근이 잘 유지되고 있어 편안하게 어깨를 움직일 수 있는데요. 다시 생업으로 돌아가 일도 하게 되고 사소한 일상 속 움직임도 무리 없이 가능해졌습니다.
아, 이렇게 손을 잡아서 들어서 근데 음, 등에 있는 날개뼈에 붙어있는 하부 승모근 일부를 떼가지고 우리가 어깨까지 아킬레스건으로 연장을 시켜서 팔뼈를 붙여주었습니다. 원래 자기 고유 극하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부 승모근으로서 팔도 잘 돌리고 있고, 전화받기라든가 머리빗기라든가 자기가 직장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어서 올리는, 겨드랑이가 벌어지는 이런 활동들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하부 승모근 이전술로 파열된 힘줄 대신 새로운 힘줄이 어깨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턴 어깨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기둥이나 문고리에 치료용 고무줄을 걸어 잡아당김으로써 어깨뼈 주변 근육과 팔 근육을 강화해 운동 범위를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더불어 팔을 들어 올리는 스트레칭을 통해 어깨 양쪽 끝에 위치한 삼각근을 강화합니다. 꾸준한 스트레칭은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안정성을 유지해 재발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지금 이제 스트레칭도 하고 물치료를 받으면서 이 수술한 팔이 더 예전같이 더 건강하게 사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박종석 씨는 삼십 년간 테니스를 쳤습니다. 팔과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운동인 만큼 어깨 통증을 느끼는 일이 종종 있었죠. 결정적인 증상은 테니스 시합 중에 나타났습니다.
운동하는 그 테니스 동호인들끼리 시합하는 과정에서 백핸드 스윙을 스트로크로 세게 쳤는데 뚝 소리가 함께 라켓을 던지는,
일 년 전 어느 날, 평소처럼 열정적으로 테니스를 치던 도중 어깨에 갑작스런 무리가 왔습니다. 그날 이후 테니스를 할 수 없었던 것은 물론이고 가벼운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겼는데요.
목욕탕의 목욕 바구니를 그 이 층으로 올리려면 오른손으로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왼손을 빌려서 예, 함께 위로 올린다든지, 또는 자동차 조수석에 있는 물건을 들, 오른손으로 들고 내려야 하는데 그거마저도 오른손 힘으로는 안 되어요.
어깨 회전근개에 있는 네 개의 근육 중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이렇게 세 개의 근육이 파열됐습니다. 특히 어깨의 외회전을 담당하는 극하근은 위축이 심한 상태였는데요.
테니스 도중에 힘이 떨어진다는 걸 본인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점점점 불편해지다가 이제는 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이미 어깨 힘줄을 봉합도 불가능할 정도로 오랫동안 떨어져서 점점점 근육이 다 말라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어깨 날개뼈를 만져보니까 푹 꺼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통증을 본인이 자각 증세를 많이 못 느꼈으니까 병원에 늦게 오신 거죠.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통해 어깨의 안정성을 되찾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붙여놨던 거잖아요.
근육 조직이 찢어진 것이기 때문에 자연 치유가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또 파열 정도에 따라 운동 기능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었죠.
근데 이제 이 정도 두께가 없어져 버렸는데 이렇게 두껍게는 안 되니까 그래도 이 정도라도 이 뒤에 있는 척추에 붙어 있는 승모근들을 떼서 이쪽으로 이렇게 끌고 온 거예요.
그래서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했는데요. 박종석 씨는 통증을 빨리 알아채지 못해 치료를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수술 경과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재발하지 않으려면 예전보단 조심해서 운동을 해야겠죠?
이렇게. 앞으로도 일 년 이상은 좀 조심스럽게, 옛날 백을 했다면 한 오륙십 정도만. 어, 처음에는 삼십 년 동안 테니스를 즐겨 하셨던 분이라 어, 다시 테니스를 할 수 있을지 그 걱정이 제일로 심하셨는데 지금 수술한 지 불과 일 년뿐이 안 됐는데 테니스도 예전처럼 잘 하고 계십니다. 근데 예전보다도 일부러 조심하느라고 파워를 한 육십 퍼센트까지 다운시켜서 아주 관리를 지금 잘하고 계신 편이에요.
건강해진 어깨로 다시 테니스 코트를 찾았습니다. 수술 전엔 힘이 떨어져 테니스 라켓도 제대로 올릴 수 없었지만 지금은 제 실력을 발휘할 정도로 나아졌습니다.
수술하기 전에는 한 번씩 어깨가 힘이 들어가지 않고 더블 폴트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수술한 이후에 한 일 년이 지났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어, 수술 전보다는 그런 부분은 없고 어, 수술하기 이전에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어, 꾸준히 제가 어, 노력하고 운동을 통해서 예전처럼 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 건강관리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는 운동 범위가 넓어 다치기 쉬운 부위입니다. 힘을 많이 쓸수록 질환에 걸릴 확률은 더욱 높아지죠. 특히 오륙십 대는 어깨 과다 사용과 퇴행성 변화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참다 참다 원체 아파가지고 병원에 내원하게 됐어요. 근데 하는 일은 어깨 쓰는 일을 많이 해가지고 어깨가 견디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망가졌나 봐요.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스스로 올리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한 번씩 심한 통증이 몰려와 하던 일을 멈추고 주저하는 일도 생겼죠. 자는 순간도 통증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자다가도 한 수십 번씩 깰 정도로 아프니까요. 더 이상 뭐 말로 표현을 안 아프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 말로 표현을 못 하니까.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 정확한 상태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 어깨 내회전을 담당하는 견갑하근과 외회전을 담당하는 극하근의 파열 정도가 심해 안팎으로 움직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설비 일을 사십 년 동안 해오셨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팔을 쓰셨겠어요. 결국 힘줄도 많이 사용해서 떨어지게 되겠죠. 또 생업에 바쁘다 보니까 힘줄이 떨어져도 바로 봉합술을 못하고 지내시다 보니까 떨어진 힘줄이 점점점 안으로 깊숙이 말려 들어가고 또 말라버려서 현재는 떨어진 힘줄을 끌어다가 다시 봉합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겁니다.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어깨의 움직임과 통증 정도를 확인합니다. 설비 일을 하면서 한쪽 어깨에 무거운 부속품 가방을 메기도 하고 큰 짐을 많이 들어 옮기다 보니 어깨에 힘줄이 떨어지게 된 건데요.
여기 아프시죠? 네. 자, 이쪽 비교해 볼게요. 이쪽 올려. 원래 이게 지금 등 근육이 이렇게 가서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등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근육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근육이 떨어져서 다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있던 애들이 떨어져서 점점 여기까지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얘들을 다시 이쪽으로 끌고 와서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이제는 올 수가 없어요. 너무 멀리 가서 있던 근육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걸 대신할 근육을 등에서 찾아내서 어깨뼈에까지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이걸 하부 승모근 이전술 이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수술을 시작합니다. 먼저 문제가 되는 어깨 부위를 절개해 내부를 들여다보는데요. 예상했던 것처럼 힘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힘줄을 잡아다녀도 끝까지 이렇게 오지를 않습니다. 이런 힘줄을 억지로 억지로 잡아다녀서 봉합을 해놔도 팔 한번 올리게 되면 다시 떨어질 수 있는 상태니까 이걸 억지로 봉합하는 방법보다는 차라리 힘줄 이전술을 통해서 한 번에 튼튼한 어깨로 만들어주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서.
파열된 근육을 대신해 기존 근육이 움직이는 방향과 일치하는 하부 승모근을 이전해주는데요.
델토이드도 두껍지만 더 좋은 것 같아요.
길이가 짧은 부분은 다른 사람의 아킬레스건을 이용해 길이를 연장시켜 어깨뼈에 붙이는 과정도 진행됩니다.
세고.
지금 우리가 아, 관절 속에 집어넣은 아킬레스건이 제자리를 찾아서 잘 들어가 있고 또 뼈에 이렇게 실들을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었습니다.
힘줄 이전술은 통증을 완화하고 관절 운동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인공관절 수술을 하지 않고 본인의 관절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나무 근육이어서 붙는데 오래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보통 자기 힘줄을 붙이는 데는 육 주 정도 보조기를 채우는데 이렇게 아킬레스건을 연결을 시켜서 연장시켜서 뼈에 고정시킬 때는 팔 주 정도 충분히 오랫동안 고정시킨 후 서서히 재활을 서서히 비교적 느리게 천천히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술 전 견갑하근과 극하근이 파열됐던 어깨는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통해 증상이 완화되고 안정성도 회복됐습니다. 냉각 치료기를 통해 통증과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봉신 씨는 회복만 된다면 다시 하고 싶은 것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자전거도 제가 꽤 좋아하는데 자전거도 타고 산도 가끔씩 가는데 등산도 좀 다니고, 아, 저는 전에 설비를 했기 때문에 진짜로 좋아진다면 설비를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김복덕 씨는 한 차례 어깨 힘줄 봉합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받으면 당연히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했건만 안타깝게도 수술 경과가 좋지 않았는데요.
예전에 어깨가 아파서 수술을 했는데 작년 초부터 수술하기 전 어깨처럼 너무 아파서 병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어깨가 욱신욱신거리고 청소할 때나 집안일 할 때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아파서 잠도 잘 못 잤어요.
통증은 밤낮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낮 동안은 움직임 때문에 아프고 가만히 누워 자는 동안은 어깨가 눌려 통증을 유발했죠.
그 당시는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을 했는데 이제 잘 쓰시다가 그 힘줄이 봉합했던 힘줄이 다시 떨어진 거예요. 오셨을 당시에 어, 환자분께서 팔을 들어서 머리 빗는다든가 아니면 수저질한다든가 이런 기본적인 동작도 안 되고 가방 하나 들기도 좀 굉장히 힘들어 하셨습니다.
일 년 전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받았는데요. 지금은 어깨 움직임이 부드러워지고 일상생활도 편안해졌죠.
음, 자, 한번 올려보세요.
잠을 설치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쭉 올려보세요.
내려보시고. 자, 이분 같은 경우는 힘줄 이전술하고 일 년쯤 지나니까 지금 팔 움직임도 다 부드럽고 일상생활도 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스트레칭 단계는 다 끝났고 이제는 어깨에 힘을 불어넣는 날개뼈 위에 근육이나 이 삼각근을 키우는 운동이 적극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일 년쯤 지났기 때문에 이제 원래 하시던 수영이라든가 모든 운동을 충분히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수술 전엔 근육이 적고 지방으로 변성돼 엠알아이상 하얗게 보이는데요. 수술 후엔 그 부분이 확연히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간 김복덕 씨. 당연하게 느껴졌던 어깨 움직임이 이젠 고맙기만 합니다. 수술을 결심하기까지 걱정도 많았고 주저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참 잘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덕분에 통증 없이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가 어깨를 마음껏 쓸 수 있게 됐습니다.
계속 어깨가 안 나오면 어떡하나, 수술해도 예전처럼 안 돌아오면 어떡하나, 그게 제일 걱정을 많이 했고요. 어깨가 안 좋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어깨가 안 움직여 불편할 때를 생각하다 지금은 천국 같아요.
하루 십 분이라도 아령 운동을 하는 것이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술을 통해 어깨 건강의 중요성을 크게 깨달은 만큼 김복덕 씨는 매일 운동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할 것이고 병원에서 가르쳐준 대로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서 어깨 근육을 키워 평생 건강한 어깨를 유지하고 싶습니다.
어깨는 운동 범위가 넓어 아주 유용하지만 그만큼 다치기도 쉬운 부위입니다. 만약 다양한 원인의 어깨 통증으로 치료를 고민하고 있다면 치료의 골든타임을 잡아 소중한 어깨 건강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몸이 결국 마음을 만들게 됩니다. 어깨 치료 시기도 지금이 가장 빠른 시기고요. 살면서 이보다 힘들었던 일도 우리가 잘 극복해 왔듯이 잘 낫지 않는 어깨 통증도 원인을 잘 찾아내고 잘 고쳐서 앞으로 어깨 통증 없이 잊어먹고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